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아, 저는 이제 입춘도 지나고 구정설 명절도 아, 지난 관계로 아, 여기저기 어, 저지대이지만은 우죽순 나오기 시작하는 어, 봄을알리는 아, 봄나물들에 대해서 아, 탐구하고 아, 공부하고 모든 분들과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에, 지금 어, 나물들을 하나하나씩 영상에 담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많은 분들에게 에, 소개시킬 식물을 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이 아이인데요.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아, 민가 주변이나 아, 들이나 예, 논밭 그 두럭에 이렇게 흔히 관찰되는 이 산괴불 주머니 꽃이라고 합니다. 이 산괴불 주머니 아, 꽃은 말 그대로 어, 야생화인데요. 아, 진짜 노란 아, 꽃이 피면은 아, 굉장히 아, 이쁜 아, 식물입니다. 그런데 저희 시골에서는 이 개미나리라고 하여서 이렇게 데쳐서 좀 울커서 이게 한 이틀 정도 울커서 독을 어느 정도 빼낸 다음에 이렇게 된장이나 아 뭐 들기름에 묻혀서 이게 많이들 이렇게 잡수시는데요. 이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나 저희 친척분들은 아, 이 나물을 드시고 예, 불면증을 또 치료한 또 사례도 있고 예, 하는 그런 나물입니다. 예, 많은 분들이 야생화로만 알고 있지 나물로 이 먹는 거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여 오늘은 이 산괴불 이 주머니가 이제 산괴불 주머니 꽃이 가지고 있는 이 효능과 또 여러 가지 의문점에 대해서 예, 제가 예, 상세히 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아, 영상을 예, 즐기시길 바랍니다.